안녕하세요, 나은 씨. 스타일이 너무 좋은데 저희 인터뷰 잠깐 가능하신가요?
네.
네, 그러면 오늘 입은 옷 how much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?
과장 같은 경우는 이제 4만 얼마에서 <laughs> 샀고요. 그다음에 이제 안에 이제 아디다스를 입었는데 이거는 이제 크림에서 한 10만 원 정도 샀고 이 바지는 정말 싼 가격으로 한 24,900원에 샀습니다.
그러면 오늘 입은 옷 컨셉 한 번만 설명해 주세요.
네, 오늘 컨셉은 약간 좀 이제 개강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제 또 봄이잖아요. 그래서 뭔가 좀 파릇파릇한 컨셉으로 약간 제가 초록색을 좋아해서 이런 초록색 저지에다가 이렇게 산뜻한 청바지 이렇게 매치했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경민님, 경민님, 잠시만요.
혹시 개강룩을 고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무엇인가요?
제가 이제 4학년이라서 솔직히 개강룩에서는 솔직히 제 학교 좀 많이 넓잖아요. 그래서 편하게 다닐 수 있는 제 신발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